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울산 최초의 디지털 기반 스마트 모델 교실이 울주군 삼남초등학교에 조성돼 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북구 강동고등학교가 중국 영회 외국어고등학교 학생들을 초청해 국제교류 체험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남구 대현초등학교가 울산경찰청과 연계해 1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교통안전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교육, 이달 교육 현장에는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디지털을 기반으로 한 울산 최초의 스마트 모델 교실이 울주군 삼남초등학교에 들어섰습니다. 학생과 학부모, 교사의 의견이 반영돼 학습 공간뿐만 아니라 휴식 공간과 미디어 제작 공간까지 조성됐는데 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울산의 한 초등학교 모둠학습 시간. 교사가 학생들에게 민주주의에 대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초 개념에 대한 설명이 끝나자 교사는 발표 과제가 담긴 링크를 학생들에게 공유합니다. 학생들은 모둠별로 링크에 접속한 뒤 각자 태블릿을 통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인터넷을 활용해 발표 자료를 준비합니다. 모둠별로 마련된 전자칠판에 자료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기도 하고 함께 만든 발표 자료를 전자칠판을 통해 직접 발표도 해봅니다.
TV랑 인터넷을 통해서 공부하니까 머리에 좀 더 잘 들어오고 지식도 좀 더 쌓이는 것 같아요.
이 교실은 기존 교실의 1.5배 크기인 더하기 교실, 울산시교육청의 학교 공간혁신 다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학생과 학부모, 교사의 의견을 반영해 조성된 울산 최초의 스마트 모델 교실입니다.
애들이 불편했던 게 모둠학습할 때 공유를 하고 그리고 모둠학습 공간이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그 모둠학습 공간을 할 수 있게 조성을 이렇게 해서 쉽게 애들이 할 수 있고 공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수업 공간뿐만 아니라 교실 뒤편엔 교과와 연계할 수 있는 스마트팜이 조성됐고 교실 밖에 미디어 제작실이 새로 지어져 학생들의 영상 창작 활동을 위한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방송이나 유튜브 그런 걸 배우거나 뭐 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복도도 빔 프로젝트 활용이 가능한 학습 거실이 새롭게 들어서면서 쉬는 시간 학생들의 여가활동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 교사가 직접 기획에 참여해 구성된 삼남초의 스마트 모델 교실이 내년부터 전국적으로 도입될 AI 디지털 교과서 활용 수업을 위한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울산교육뉴스 박영훈입니다.
북구 강동고등학교가 지난 25일부터 닷새간 중국 주지시 영회 외국어고등학교와 국제교류 체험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류엔 영회 외고 학생 15명과 교사 3명이 초청돼 강동구의 세계 시민 특별수업에 참여하고 한국과 중국의 음식을 함께 만드는 등 다양한 체험을 함께했습니다. 강동고는 지난해 12월 영회 외고와 자매 결연을 맺고 교류를 이어오고 있으며 오는 9월엔 강동고 학생들이 영회 외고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남구 대현초등학교가 울산경찰청과 연계해 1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교통안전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엔 울산경찰청 교통안전과 경찰관이 직접 참여해 보행 3원칙, 서다, 보다, 걷다와 안전띠 착용 등의 중요성을 교육했습니다. 교육은 사고 발생 상황에 대한 영상교육과 이동식 횡단보도 모형을 활용한 실제 상황 대처 교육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울산 강북교육지원청 학습종합클리닉센터가 예비교원과 학교 현장을 연계한 학교 밖 학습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센터는 지난 25일 부산대학교 미래교육센터와 업무 협약을 맺고 1대1 수요자 맞춤형 학습과 기초학력 프로그램을 개발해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강북지원청 두런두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예비교원과 함께하는 온라인 학습 지원 상담과 여름방학 학습 지도 캠프 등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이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울산발달장애인 훈련센터와 연계해 오는 6월 20일까지 장애학생 직업체험교육을 진행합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올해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을 진행하는 학교 5곳을 대상으로 사업 첫 단계인 사전 기획을 본격 추진합니다. 울산 동부도서관이 동구 대송 농수산물시장 상인회와 업무 협약을 맺고 상인들에게 전통시장 책배달 서비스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울산교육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울산교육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